그 아크 용접기 따위로 싸우고 있단 말이야. 건방진 자식. 여기 보시면은 여기 들어오면 한 놈 스폰되거든요. 쫄지 마시고 아이, 아이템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챙긴 다음에 이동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고급 탄약 많거든요. 근데 저는 근접병이기 때문에 그냥 데스클로 하나 호출했다고 생각합시다. 야, 내려와봐. 데스클로 내려와봐. 내려와. 왜? 데스클로 둘 따위야 뭐. <laughs> 가뿐하게 쓰, 쓸어버리는 거죠 뭐. <laughs> 이게 게임이냐. 좋아. 아마 제가 맞게 하면은 아마 한 방에 안 죽을 거예요. 지금 친구들은. What the fuck? 아니 what the fuck 진짜? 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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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아이, 저 새끼들 다구리 갖고 오는 거 봐라. 아, 나 저거 개새끼 저거 다구리가 진짜. 와. 너 안 와? 암놈. 오, 쉣. 한 놈이 아니잖아. 아니, 좀. 아, 돌진기 저거 범위 너무 커요. 아, 장난 그만해야겠다. 내려와. 다 와, 다 와. 그냥 약 빨고 싸울게 차라리. 다 와라.
스방의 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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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잘가. 쟨 죽었다. 잘가. 아, 사람 터보 쓰게 만들어. 응. 아니, 사람을 말이야 터보를 쓰게 만들어. 야, 순대 얼마나 모였나? 순대 하나 먹어주고. 원래 이걸로 데스클로 잡으라고 놔둔 건데. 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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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클로를 한 번 더 해줄래? 아유, 잘한다. 야이씨, 야이씨. 어휴, 진짜 스방의 검 진짜 사정거리 짧은 거 봐. 어, 근데 하나에 백한 개. 잘가. 다음은 너냐? 잘가. 끝났습니다. 한 놈 더 있나? 아, 더 있구나. 어딜, 어딜. 하, 씨. 쉣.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아, 나 정말.
아니 좀! 아니 터보 안 쓰고 싶어. 아, 이게 은근 사정거리가 짧아가지고 씨. 이게 사정거리 길어 보이잖아요. 근데 사정거리 짧아요. 오 쉣. 그래도 거의 무조건 밀치기가 되기 때문에 그 점 하나는 좋거든요.
Yeah, all all due respect, sir.
음, 가자. 이거 깊게 들을 필요 없어. 휘틀리 박사가 널 좋아하는 건 알겠지만, 음. 어이구. 웬만하면 아, 일로와. 아, 좀 밖으로 나가. 침대도 안 주면서. 가자. 낙사로 죽이니까 <laughs> 기분 좀 나쁘지 않네요. 저 안에 보급품으로 전투식량 조금 들어있을 겁니다. 전투식량. 예. <laughs> 의료템도 좀 있네요. 요 정도면 되겠네. 이제 저기 올라가는데 여기에는 그 주머니 폭탄 드질나게 맞을 건데, 아이씨, 퍽을 다 공격 퍽에만 찍어놔가지고. 예, 보시면은 그 돌무대기 있는데 보시면 요거 보이시죠? 이거 한 그냥 지나가는 게 좋아요. 굳이 저거 해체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여기 있냐? 없지, 없지, 없지. 오른쪽에 있고요. 말도 안 돼. 예. 알아도 당하네 이걸. 아, 범위가 몇이야 도대체 저거. 야, 무기 무기 무기. 야, 이걸로 안 되니? 핵탄두 되는데 저건 안 되는구나. 여기 여기 여기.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여기 올라가. 위에 없지? 여기 위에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아닌가? 여기 위에도 설치하는 미친놈이 있어요. 아유, 이 친구야. 나 그냥 전, 전기톱 들고 있었니? 어, 또 들고 있어. 어, 거기 있구나. 어우야. 또 까불? 어, 견착식 기관총. 필요 없어. 뭐야? 또 아파 임마. 다른 놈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얘도 순찰대? 아, 그럼 맞네요. 아, 순찰대는 미디움이군요. 아이씨. 헬멧 하나 못 얻었는데. 자, 뭐 여기 있는 것도 없네요. 에이? 효과보 미디움. 미디움. 경찰대. 의수류탄. 그렇죠. 데스클로도 스테이크 있나? 하여튼 먹는 게 있긴 있는 걸로 아는데. 아, 모하비 마스터. 진정한 경찰 이야기 열여덟 개 있었어. 사실 뭐 필요하면 <laughs> 야, 한두 발사하자. 가자 가자 가자.
에? 오케이. 아, Nuclear launch detect. 잘 가라. 아유, 잘 터지네. 공중에서 폭파했네요. 아이고, 잘 터졌어.
Good. You're back online. I've uploaded destination coordinates for our outpost. Do you understand?
음. 서둘러 계속 움직이자. 매복 더럽게 빨리 되네요. 흥정, 아니, 흥정 팔십에 근접 백 찍읍시다. 분신도 백 찍고 그냥 흥정. 뭐 있냐 이제. 아, 짊어져야 할 짐. 아, 이거 이것도 좋은데. 오염된 아름다움. 강합성. 화신의 질주. 역마살. 가벼운 발걸음. 아야, 아야. 이미 이미 늦었어. 은밀한 질주. 이건 할까? 강화범. 장거리 운송. 아, 주머니지? 다 찍고 싶은데. 은밀한 질주를 먼저 찍을까 싶어요. 일단 전투에 도움되는 거부터 찍을게요. 아, 어딘가 떨어졌겠지. 가자.
언제나 고민되는 폭식.
아, 예, 언제나 고민되죠. 아, 정말 고민이야. 어차피 근데 오십 레벨까지 있기 때문에, 야, 내려가, 내려가. 아, 안 내려가냐?
살아있구나. 이거 데드스페이스에서 마-, 하게 되면 자주 하는 그, 그거 아니에요? 한정된 공간에서 이동하면서 애들 계속 러쉬오고. 아우야.
쾌감 전투곤봉을 안 쓰시고.
전투곤봉이요? 아, 쓰다가 데미지 답답해가지고 못 쓰겠더라고요. 손이 아파요. 그리고 극크리기 때문에 전투공보는 극크리 템트리에 어울리는 무기는 아니에요. 솔직히 퍽트리에 어울리는 무기는 스방의 검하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 중에 내 친구 못 봐. 보시면은 대왕사마귀의 포용, 그리고 이제 곧 얻게 될 그, 어, 빅글로리인가? 하여튼 그
전투곤봉은 때리는 맛이죠.
그렇긴 한데 극크리 루트 굳이 탔는데 전투곤봉하기에는 조금 아쉬워가지고. <laughs> 아이, 저도 알죠.
모든 걸 다 기절시키는.
전투곤봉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극크리라 기절은 서방이 더 나아요. 이게 치명타 발생 시 무조건 적을 넘어짐 상태로 만듭니다거든요. 이거 효과가. 그래갖고 사기예요. 오히려 전투곤봉보다 더 무조건 한 대 맞으면 애들이 기절이기 때문에 극크리 루트에서는. 야, 무기 수리 도구 있구나. 야, 이 애들이 양손 무기를 안 들고 나와가지고. 수리 수리 수리. 어?
아, 그래요?
예예예. 예. <laughs> 설명을 드리자면 서방의 검, 적을 넉다운 시켜놓고 패기 좋다. 극크리 루트일 때 한해서 마-, 말이죠. 그리고 전투곤봉은 그냥 일반적으로 근접 무기 쓰시는 분들이 패기 좋으신 무기고, 대왕사마귀의 포용은 치명타 피해 보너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데미지가 무지막지하게 들어갑니다. 하지만 역시 기절해, 기절시켜놓고 패는 게 편하기 때문에 스방의 검을 저는 사용하도록 할게요. 스방의 검. 동방의 검은 뭐 쓰지도 못하게 하니까. 야, 근데 길이 어디냐? 내려오는 거 맞아? 길이 길 좀 알려주세요. 흠이? 흠이 무서운, 무서운 거. 어, 피스트가 있네. 필요 없어.
전 주로.
이, 아, 나,
그 레이저 도끼 이름이 뭐죠?
음, 예, 예.
디엘씨에서 나오는 거.
그거, 그게, 그것이, 그것이 그니까, 그,
그게 이뻐서 그것만 썼는데.
아하. 아, 그게 이쁘긴 하죠. <laughs> 능력 측면으로서도 이거, 이게 아마 그거보다 밀리는 게 사정거리가 조금 밀릴 거예요. 사정거리가 이래 보여도 약간 짧거든요, 스방의 검이. 네, 일로 내려가는 거였던 걸로 기억해요. 아, 안녕 터널러들. 반가워. 이거 봐요. 무조건 애들 날라다니죠? 터보 먹으면 이제 공중 콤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거 있으면. 뭐 웬만한 근접무기가 다 공중 콤보가 가능한데 이거는 거의 그냥
이게임하면서 한 번도 안 한 게.
예.
폭탄마.
아, 폭탄마 제가 이거 하고 나서 다른 게임 좀 하다가 다시
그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폭탄마도 저 해봤거든요. <laughs> 재밌긴 재밌어요. 근데 좀 고생이라 나중에 제가 뉴베가스를 또 하게 되면은 다른 게임 하고 나서 아마 뉴베가스를 다시 킬 거예요. 이번에 극크리 했고, 그리고 샷건마 했고, 두 개 했습니다. 현재까지. 샷건마는 영상으로 안 찍어놔가지고 찾아볼 수는 없으실 텐데, 극크리는 처음부터 키우신, 키우시는 거 궁금하시면 제 유튜브 들어가시면 찾아볼 수 있고요. 아이, 틀렸어. 아, 야, 야! 야, 불도 만들어 놓고 패냐! 아니, 이디가 막아가지고. 짜증. 아, 먹을 게 너무 많아. 일단 쓴지, 그린, 그리고 고, 고기 좀 있을 거예요. 예, 고기 좀 먹고. 고기 좀 쌓였네요. 아유, 놀라라. 죽을 뻔했어요. 근데 없죠. 여기 가면 터널로도 꽤 나오는데 섬광탄 좀 쟁여놓읍시다. 아까 레이저 몇 발이죠? 섬에다가 섬광탄 좀 넣고. 적어도 터널로 쉽게. 아, 여기 아니구나. 아, 그래, 안녕. 안녕. 뭐 있는데? 어, 그래. 지원 요청 깃발 올라왔네요. 여기 보시면 로켓 좀 있는데, 레드글, 폭탄만 하시면 레드글레어로 여기서 애들 하나씩 저격하면서 하는 맛도 쏠쏠한데 말이죠. 으흠. 여기서 이거 내려가는 길 있고. 난 간다. 난 간다. 나는 간다. 아, 이게 아니야.
<laughs> 아유, 불구됐어. 어, 어떻게, 아, 어떻게 알아? 야, 야, 나 은신 백이야! 은신 백인데 어떻게 알아? 아이, 저, 저 새끼도 저 새끼. 뒤에, 아유. 어, 전식. 전식, thank you. 히드라, thank you. Thank you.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아, 탄압 필요 없어. 이쪽 안에도 한 놈 기어다니는 걸로 아는데? 어딨어? 그래. 어. 스무디 thank you. 위험. 뭐야, 왜 이렇게 치명타 안 터져? 뭐야, 왜, 너 왜 죽어, 그냥? 아, 탄마한테 이거 조명총으로 하나 퓨퓨퓨 쏘는 것도 재밌긴 한데. 아니, 물론 에너지 무기라 보이나이프로 수리해야 돼? 조금 아까운데? 소방의 검이나 수리합시다. 근데 이거 하나만 이- 들고 나오던가 얘네가? 몇 명 더 들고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말이죠. 안녕 친구들.
Dad! Hey, Dad!
Care.
He's not
자, 이리 가자. 어이구, 새로운 주인이 잘 보살펴줬다는 내용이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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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헤이, 이러지 마! <laughs> 진짜. 아니, 뭔 놈의 게임이. 아, 개 놀랐네. 전식 하나 뭐 합시다. <laughs> 어이가 없어서 이거. 근데 두 개. 순지 어딨냐, 순지. 그린 하나랑 순지. 순지도 많이 먹었네요. 어, 이런 돌무대기에서 살아. 뭐 또 저기 또 있어? 아, 저기 있군요. 얌마! 치사하게 위에서 싸우, 싸우고 말이야. 아, 씨. 한두 명이 아닌데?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슈, 아, 슈퍼 스팀팩까지 빨 필요는 없었을 것 같은데. 오, 스방의 검! Thank you 스방의 검. 거의 반 유니크야, 반 유니크. 어딨어? 야, 이거 견착실 기관총 소린데? 아니네? 그냥 기관총이구나. 그냥 장 미니건이구나. 내가 몰랐네. 순찰대 갑옷. 그런 것도 있고. 더러운 정도. 야, 또 누구 아니니? 아, 아마 의복도 망가졌을 겁니다. 아니, 미친 게임. 아, 병사 말고 미디움이잖아. 아, 미디움 씨. 아, 그렇지, 정찰대. 하, 너무 잘 망가져가지고. 원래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것 중에 이, 이 갑옷이 엄청 좋기 때문에 이 강화 폭동 진압기리 웬만해서는 다들 이거 끼게 돼요. 온천룸도 깨고 나면 말이죠. 야야야야, 양심 있으면 내려와서 싸우자. 씨, 양심 없는 놈들. 위에서 싸워요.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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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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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안에도 애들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미친 게임. 다 누워있어, 이 새끼들아. 다 누워있어, 이 새끼들아. 이디 너도 예외 아니야, 이 새끼야. 싹 다 그냥 누워있어. 대형 소각기. 아, 이거 소각기 유니크 베리에이션이잖아. 아, 아하, 거참.
어, 섬광탄. 아, 아, 로켓은 필요 없는데. 히드라. 아, 병뚜껑 그래도 챙겨갑시다. 다다익션이잖아요? 돈 좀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아, 좀! 아! 미친 게임! 야, 저장 안 됐어! 와, 주머니 폭탄 미친. <laughs> 진짜, 와, 진심 화가 났어요, 방금. 와, 저건 아니죠. <laughs> 아니, 양심이 있으면 저건 아닙니다, 진짜. 아, 주머니 폭탄. 와, 생각지도 못했다. 아, 주머니 폭탄 부 끝났나 했더니만, 씨. 아까 퍽을 그냥 그 폭탄, 아니, 함정 발동 안 되는 걸로 찍었어야 되나봐요. 와, 미친 게임. 퍽짜리 아까워가지고 그냥 찍었는데, 와. 미친 게임, 진짜. 다 덤벼, 씨.